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이 책임 운영하는 구립은평뉴타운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문화가 있는 도서관의 시월 행사로 진행된 우리 가족의 달콤한 하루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달콤한 하루는 초등학생 자녀와 부모님이 함께 참여하는 문화행사로 가족이 함께 그림책을 읽고 달콤한 수제 빼빼로를 직접 만들어보는 쿠킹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스마일 쿠킹 연구소의 박영주 선생님이 참여하여 진행된 우리 가족의 달콤한 하루는 이선영 작가의 그림책 베베네 가족 여행은 이렇게 그림책을 함께 읽으며 가족과 집의 소중함에 대해 생각해보고 온 가족이 함께 쿠키 스틱에 초콜릿을 입히고 다양한 색깔과 모양의 스프링클과 젤리, 시럽펜으로 장식하여 우리 가족만의 수제 빼빼로를 만드는 체험으로 진행됐습니다. 문화가 있는 도서관은 매달 네 번째 토요일 은평구의 모든 공공도서관이 동시에 문화행사를 선보이는 날로 앞으로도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문화행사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우리 가족의 달콤한 하루에 참여해주신 가족분들과 관심을 가져주신 주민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지금까지 문화가 있는 도서관 우리 가족의 달콤한 하루 행사 결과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